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구를 지키는 활동에 동참하면서 현금이나 상품권 또는 기부금 등으로 돈을 돌려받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직접 신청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소포인트제, 에코 마일리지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현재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탄소포인트 제도를 모바일로도 이용할 수 있어서 오픈 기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탄소포인트제란 정부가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국민 참여를 위해 도입한 제도입니다. 탄소포인트제에 동참하면 에너지도 절약하고 인센티브로 현금이나 상품권 등 다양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 개월씩 전월, 육 개월씩 평균 반기 기준으로 에너지를 절감하면 현금, 지역 상품권, 기부금 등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 사용량만 확인 가능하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전기와 수도, 그리고 가스 세 가지 종목에서 각각 참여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에너지 절약 시 탄소포인트를 제공하는데요. 일 탄소포인트는 이 원이며 모든 에너지를 십오 퍼센트 이상 절약하면 최대 십만 원을 되돌려받을 수 있어요. 탄소포인트제 참여 방법은 인터넷 모바일 신청 시 온라인 가입이 가능하며, 서면 신청은 참여 신청서를 작성하여 관할 시, 구, 군 담당 부서에 직접 방문 또는 우편 팩스로 신청할 수 있고, 서울특별시 거주자는 에코마일리지 홈페이지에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 시 요금 고지서에 고객번호가 필요하니 꼭 준비하세요. 그럼 이제 직접 온라인으로 가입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보고 다음 모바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탄소포인트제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가장 상단에 있는 탄소포인트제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오죠. 현재 이벤트 중인 공지사항이 뜨네요. 닫기를 눌러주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탄소포인트제를 참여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우리도 회원가입을 할 건데요. 홈페이지 상단을 보면 회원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를 클릭하여 줍니다. 그럼 일반 회원가입하기가 있습니다. 공공기관이 아닌 개인이라면 이를 클릭하셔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럼 처음에는 사용자 유형 선택이 있는데 저는 일반 참여자 만 십사 세 이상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약관 동의 순서인데요. 필수 항목만 체크하고 다음으로 넘깁니다. 다음 단계를 클릭할게요. 다음은 본인 인증인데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면 가입 여부는 자동으로 기입되니 하단에 기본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우선 우편번호 조회를 클릭하고 주소를 먼저 입력해 주는데요. 가스와 전기, 수도 소모량을 알아야 하니 적용받을 자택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해 줍니다. 시도를 선택하시고요. 시군구를 차례대로 선택한 뒤에 도로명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을 하셔서 본인의 주소를 선택해 줍니다. 다음에 동과 호수를 입력하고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 그럼 주소까지 입력이 완료됩니다. 차례대로 아이디와 영어 숫자, 특수 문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의 암호를 두 번 입력하시고 하단에 휴대전화 인증을 클릭하여 휴대전화로 본인 인증을 해줍니다. 새로 뜨는 창에 본인의 통신사를 클릭한 다음에 동의약관 네 개를 체크하시고 시작하기를 눌러주면 상단 탭 중에 문자 인증이 있어요. 이 문자 인증 탭을 눌러서 본인의 이름과 생년월일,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하시는 창이 나와요. 하단에 보안 문자까지 정확하게 입력하셨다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본인의 전화로 인증번호 여섯 자리가 문자로 전송됩니다. 해당 여섯 자리의 숫자를 여기에 기입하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세대주 이름을 기재하고 인센티브 유형을 선택할 건데요. 인센티브 유형은 본인이 에너지 소모를 줄여서 혜택을 받을 때 어떤 식으로 받을 건지 선택을 하는 겁니다. 저는 현금으로 할게요. 그리고 현금을 받을 계좌의 예금주와 조회하기로 은행을 선택하시고 계좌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참여 동기는 어, 저는 저탄소 생활 실천을 위해로 할게요. 그럼 마지막으로 자원정보를 입력해 줄 건데요. 전기세와 수도세는 아파트 관리비로 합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고요. 가스만 제가 계약한 가스 업체를 선택해 줍니다. 하단의 도시가스 고객번호는 본인의 가스 고지서에 있는 고객번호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중복 확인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밑에는 선택사항이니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됩니다. 모두 입력이 완료되면 밑에 탄소포인트제 가입하기를 누릅니다. 그럼 가입이 완료됩니다. 조금 둘러보면 참여 조건은 계량기가 부착되어 있는 세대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유의사항으로는 요금을 관리비에서 함께 납부하는 것이 아닌 따로 내시면 전기와 수도, 도시가스의 고객번호를 모두 알고 계셔야 합니다. 고지서에 나온 것을 참고하거나 해당 업체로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파트의 관리비로 함께 내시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탄소포인트제 계산은 과거 이 년간 같은 월에 사용 평균값을 비교하여 얼마나 줄였냐를 보고요. 반기별로는 상반기, 하반기 육 개월씩 사용량을 합산하여 얼마나 줄였냐를 봅니다. 인센티브는 포인트로 지급이 되고 현금화가 가능하며 일 포인트당 이 원입니다. 이 년간 사용량 수집이 불가능하면 일 년간의 사용량으로 계산을 합니다. 절감 비율에 따라 탄소포인트를 지급하고요. 지급 기준은 에너지를 오 퍼센트 이상 감축한 참여자에게 지급됩니다. 또한 오 퍼센트씩 사 회 연속으로 인센티브를 받은 참여자는 유지만 해도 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세 품목 다 십오 퍼센트씩 최대로 감축을 하면 오만 원씩 연 이 회 십만 원을 되돌려 받을 수 있어요. 탄소포인트제 우측 메뉴에 나의 탄소포인트제, 나의 사용량을 보시면 데이터가 하나도 안 보이죠? 데이터 표시는 정산 이후에 나타나고 정산은 반기별로 이루어집니다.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상반기이며 상반기 정산은 그해 십이월 달에 정산이 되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하반기 정산이며 하반기 정산은 다음해 유월에 됩니다. 첫 회원 가입자는 회원 가입 이후에 한 달 후부터 실적 카운팅이 적용되기 때문에 유월에 가입할 경우 칠월에 카운팅되며 상반기가 아닌 하반기 정산에 포함되어 다음해 하반기에 정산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모바일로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을 실행시켜 준 다음에 검색창에 탄소포인트제를 검색합니다. 그럼 상단에 탄소포인트제가 보이시죠? 이를 클릭합니다. 그럼 메인 화면과 공지사항이 뜨는데 현재 공지는 신규 가입 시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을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닫기를 눌러주겠습니다. 이제 먼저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오른쪽 상단 위에 줄 세 개 아이콘을 누르면 회원가입 탭이 있습니다. 이를 클릭합니다. 그럼 가입 유형에서 일반 참여자 가입하기를 눌러주고요. 다음 창에도 십사 세 이상 일반인이라면 일반 참여자 십사 세 이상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약간 동의가 있습니다. 선택사항을 제외한 모두 필수사항을 동의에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단계를 눌러줍니다. 그럼 본인 인증이 나오죠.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가입 여부는 자동으로 뜨고 하단에 기본 정보를 입력해 줍니다. 먼저 우편번호 조회를 클릭해서 도시와 시군구 그리고 나머지 도로명 주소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동호수를 마저 기입해 줍니다. 다음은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고요. 비밀번호는 확인까지 총 두 번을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합니다. 통신사 선택 후 약간의 동의를 하고 시작하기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이름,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인증번호가 문자로 오는데요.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하단에 확인을 눌러서 본인 인증을 해줍니다. 다음 세대주명을 입력하고 인센티브 유형은 저는 현금으로 할게요. 그럼 밑에 계좌번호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 예금주와 은행 계좌번호를 차례대로 입력해 줍니다. 은행은 조회하기를 눌러서 선택을 해서 입력해 주세요. 참여 동기는 저는 저탄소 생활 실천을 위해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전기세와 수도세가 아파트 관리비에 포함되어 있어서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는데 개별적으로 요금을 내시면 요금 고지서에 나와 있는 고객번호를 찾아서 입력해야 됩니다. 저는 가스비만 따로 내기 때문에 업체명을 선택하고 고지서에 있는 고객번호를 입력할게요. 그리고 중복 확인을 눌러줍니다. 다음 선택사항을 생략하고 제일 하단에 탄소포인트제 가입하기를 누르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나머지 자세한 설명은 피씨 마지막 부분에서 했던 설명과 동일합니다.
오늘은 지구를 지키는 활동에 동참하면서 현금이나 상품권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탄소포인트, 에코마일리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셔서 앞으로도 더 많은 쏠쏠한 혜택 정보들을 틈틈이 챙겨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양질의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